요새는 조금 그런 뉴스들이 좀 뜸한데 한동안 보복운전 관련된 뉴스들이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막 이제 빵빵거렸다고 화나가지고 막 끼어들고 막 그래서 막 위협하고. 사실 운전하다 보면 진짜 짜증나는 경우들이 많잖아. 갑자기 뭐 끼어들고 그래서 깜짝 놀라기도 하고, 뭐 앞에서 텅 비어 있는데 막 천천히 가가지고 그것 때문에도 짜증나기도 하고. 보복운전이라고들 흔히들 얘기를 하는데 이게 보복운전죄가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음. 보복운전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지만 실제로 형법상으로 보면 자동차라는 위험한 물건을 가지고 누군가를 위협하거나 아니면 직접적인 접촉을 일으켜서 다치게 만드는 거, 이런 걸 특수상해, 특수협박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실제 죄명은 특수협박죄, 특수상해죄 이렇게 되지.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이런 물통 있잖아. 이런 걸로 때리면 이제 위험한 물건이라고 그래가지고 특수폭행, 예, 특수상해, 예, 특수협박 뭐 이렇게 된단 말이지. 어, 그런 것처럼 자동차도 되게 위험한 물건이잖아. 그래서 운전을 하는 사람들은 안전하게 운전을 해야 되는데 감정이 격해지면 이제 다른 차를 위협하거나 아니면 실제로 막 부딪혀 버려가지고 사고를 낸다거나 이런, 그러다가 사람이 다쳤다거나. 그래서 이런 단계에 따라서 위협을 하는 정도였다 그러면 특수협박죄가 되는 거고, 부딪혔어. 부딪혔으면 특수폭행죄가 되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부딪혔는데 다쳤다 그러면 특수상해죄가 되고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일단 이런 만약에 사고를 냈다라고 하면 이런 사고는 어, 보험 처리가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게 당한 사람도 엄청 환장하는 일인데, 어, 보험사에서 지급해주는 보험금은 우연한 누군가의 과실에 의해서 실수로 일어난 사고에 대해서 책임을 져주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 보복운전으로 인해서 사고가 나잖아. 그러면 이거는 고의로 사고를 낸 거기 때문에 보험사고가 아니에요. 보험사에서 보상을 해주는 보험사고가 안 들어간단 말이야. 어. 그러면 어떤 상황이 되냐? 피해를 당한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돈이 없으면 내가 손해배상 못 받아요. 환장하는 일이지. 어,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보험이 가입돼 있어도 보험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안 해준단 말이야. 면책사유란 말이지. 고의로 사고를 냈으니까. 예전에 이제 사고 처리했던 것 중에 그런 것들이 있어요. 레이가 차들이 막 이제 다니는 도로에 이제 진입을 했는데 이 사람이 되게 초보 운전이었어. 그래서 엄청 무서워가지고, 무서워서 조심조심 나와가지고 자기는 빨리 못 가니까 이제 서행을 하면서 뒤에서 이제 트럭이 빵빵거리고 있었어. 빵빵거리고 있으니까 손을 내밀어서 창밖으로 손을 내밀어 가지고 먼저 가시라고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어, 그게 어, 블랙박스에는, 그 화물차의 블랙박스에는 욕을 하는 것처럼 어, 보인 거야. 그래서 어, 사고가 났어요. 이 차는 레이는 서행을 하고 있고 뒤에 화물차가 이제 멈추질 못할 수 있는 받은 거야. 뒤를 받았어. 근데 이 차가 이 사람이 너무 놀라가지고 뒤쪽 유리가 다 깨졌는데 옆길로 그냥 들어가서 그래서 그냥 가버린 거야. 그래서 뺑소니로 이제 신고가 됐는데, 근데 이 사람이 계속 주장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 레이 운전자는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도망을 간 게 아니고 내가 너무 당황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 골목길로 들어갔는데 이미 그 차는 가고 없고 무서워서 처리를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화물차가 외제차였어. 벤츠 트럭이었던 것 같아.
어. 그래서 앞 그릴을 갈았어요. 어, 앞 그릴 갈았는데 수리비가 한 이천만 원 정도 나왔어. 어. 근데 이 사람이 무슨 주장을 했냐면, 얘가, 어, 얘가 내가 뒤에서 빵빵거리니까 손가락으로 욕을 하고, 그러고 일부러 사고를 내고 도망갔다, 이렇게 해버린 거야. 어, 보복운전이라는 거지. 근데 이 화물차 기사한테 내가 얘기를 해줬어요. 이게 보복운전이 되면 그러면 보험금을 못 받는다. 아, 그러니까 자꾸 보복운전을 주장하지 말고 그냥 뺑소니만 해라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라는 거야. 자기한테 욕했다는 거야. 어, 근데 이 친구가 되게 어렵게 사는 친구였어요. 어, 배우 지망생이었었는데 뭐 엑스트라 같은 거 하면서 알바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 친구였기 때문에 보험금으로 지급을 하지 않으면 그러면 결국 이 운전자한테 배상을 받아야 되는데 얘가 돈이 없었거든. 근데 끝내 그걸 주장을 하고 뭐 소송하고 그래가지고 결국 그 사람 돈 못 받았어요. 수리비 못 받, 못 받았어. 그러니까 그게 뭐 그것도 소송을 진행하면서 뭐 욕을 한 게 아니고 앞으로 가라고 손짓을 한 거였다라고 했는데 뭐 그런 게 다 받아들여지지 않고 처벌을 받긴 했어요. 처벌을 받았는데 처벌 받은 것도 뭐 사고 사람이 다친 것도 아니었고, 내가 주장했던 게 뭐였냐면 누가 레일을 몰고 이런 이따만한 덤프트럭한테 위협을 가하겠느냐. 죽, <laughs> 죽으려는 거 아니면 자살행위 아니냐. 어. 그 면허 딴 지도 얼마 안 됐고, 아, 이 사람 얘기가 납득이 되지 않냐 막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결국은 이제 뭐 그렇게 욕을 한 걸로 이제 된 거야. 어쨌든 어 내가 만약에 만약에 누군가의 보복 운전으로 인해서 사고를 당했다라고 했을 때는 그 부분을 잘 선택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보복 운전을 당해서 사고가 났다 그러면 화가 나, 화가 나잖아. 내가 이제 놀라기도 하고 뭐 다쳤다 그러면은 더 화가 날 거고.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깡통이야. 아, 깡통이라고 했을 때는 진짜 내가 내 돈으로 다 치료하고 내 돈으로 다 수리하고 그러고서 돈도 하나도 못 받을 수가 있다는 거지. 물론 보복운전이 되면 그 사람은 처벌을 받지만 이 보복운전은 어, 특수협박, 특수상해, 특수폭행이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처벌을 받기는 받겠지. 어, 근데 어, 그렇다고 해서 내 수, 손해가 회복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어, 보험금이 안 나와요. 내 손해가 경미하고 그 사람이 정말 뭐 악의적으로 나한테 보복운전을 가했다라는 게 명백하다고 하면 보복운전을 주장하는 것도 당연히 맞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아니고 본인이 뭐 예를 들면 운전이 미숙해서 대개 이제 보복운전으로 신고되는 가장 많은 케이스가 뭐냐면 급브레이크예요. 어, 운전에 미숙한 사람들이 당황해서 브레이크를 밟는 경우도 있어. 예를 들면 어, 조심조심 어, 차선을 변경했는데 뒷차가 빵빵 하니까 놀래가지고 놀래가지고 브레이크를 밟는 경우도 있거든. 실제로 그렇게 나한테 왔을 때 엄청 소심해가지고 그냥 어 뭔가 깜짝 이렇게 살짝만 건드려도 깜짝깜짝 놀랄 것 같은 사람이 왔었어요. 근데 여기 송파 쪽에서 지하도에서 급브레이크 밟았다고 이제 보복운전으로 신고돼서 온 사람인데 막 울먹울먹 하는 거야. 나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브레이크 밟은 건데 어. 근데 보복운전으로 지금 막 입건이 됐다고 막 그러는 거야. 근데 그렇게 그 사람이 그렇게 상대방이 상대방이 뭐 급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내가 운전이 미숙해서 그랬다라고 하면, 그러면 굳이 내가 피해가 크지 않거나 아, 아니면 혹시 오히려, 오히려 피해가 크다고 하면 그 주장을 죽어라고 아니라고 주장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오히려 그 사람의 실수로 인한 사고로 해서 보험 접수를 해야 내가 확실하게 손해를 다 배상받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생각해봐라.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 트럭 운전자 같은 경우 있잖아. 영업용 차량이란 말이야. 영업용 차량은 어, 사고가 나서 보험 접수가 되면 휴차, 아, 휴업 손해까지도 배상을 받아요. 어, 그리고 뭐 대차를 할 수 있으면 대차 손해도 바, 배상을 받고. 근데 그냥 그냥 사고가 아니고 뭐 특수협박, 뭐 특수폭행 뭐 이걸로 됐다 그러면 그러면 상대방한테 그걸 다 받아야 되는데 그 사람 돈이 없으면 어떡할 거냐는 거지. 그 사람 그래서 그거 수리한다고 맡겨놓고 며칠 일도 못하고 소송한다고 소송한다고 돈 들이고.